안녕하세요. 오늘은 제가 살고 있는 가평군 설악면 설곡리 아주 깊은 산속에 위치한 카페를 소개를 해드리려고 이 영상을 준비했습니다. 이곳은 해발 삼백 미터가 넘는 아주 깊은 산속입니다. 강원도 홍천과 경계 지점이고요. 이 산속에 이런 건물이 있다는 게 신기할 정도입니다. 그 이 건물은 실제로, 어, 현대 미술관에서 몇 년 전에 에, 작품을 공모했는데 그곳에서 최우수상을 받은 작품이라고 합니다. 네, 이름은 카페 베드로라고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 베드로 카페네요. 배를 이렇게 앞부분을 전체를 반을 잘라서 이렇게 뒤집어 놓은 형상입니다. 한번 들어가 보겠습니다. 어떤 모습이 될지 궁금합니다. 네, 이 앞부분이죠. 배 앞부분. 정말 참 굉장합니다. 예, 이 프로펠러인가요? 어, 스크류, 스크류가 있네요. 실제 스크류입니다. 예, 한번 안으로 들어가 보겠습니다. 지금 그 미술 전시회가 열리고 있다고 안내판이 붙어 있습니다. 예, 문을 열고 들어갔습니다. 외부에서 보는 것과는 굉장히 차이가 있습니다. 이 들어와 보니까 뭐 카페라기보다도 미술관이네요. 지금 그림 전시회가 진행 중인 것 같은데, 이 배를 거꾸로 이렇게 엎어 놓고 내부를 이렇게, 에, 장식을 했는데 정말 특이한 것 같습니다. 이 앞에, 에, 정원인데요. 뭐 여기도 앞에, 어, 미술품을 설치하고 있는 것 같습니다.
보트를 저 위에 거꾸로 이렇게 엎어 놓은 형상인데요. 이것도 예술 작품으로 지금 공사가 진행 중에 있습니다. 앞에서 본 광경인데요. 정말 한 폭의 그림과 같습니다. 정말 아름답습니다. 이곳에 오셔서 어, 좋은 분들과 커피라도 한잔 하면서 담소를 나누시면 정말 그 요즘 같은 시기에 힐링이 될 것 같습니다. 특이하네요. 그, 예, 대나무를 이렇게 심어놨는데 한번 이 층이 있습니다. 이 층으로 한번 올라가 보겠습니다. 계단이 목재로 이렇게 잘 돼 있네요. 이 층에 뭐가 있을까요? 궁금하시죠? 올라가 보니까 아, 미술관이네요. 완전히 그림이 지금 전시 중에 있습니다. 이 층도 꽤 넓은 것 같습니다. 예, 여기 오셔서 커피 한잔 하면서 미술 작품도 감상하고 한번 그 시간을 보내보는 것도 굉장히 좋을 것 같습니다. 예, 이 층에서 바라본 바깥 광경입니다. 정말 아름답습니다. 한 폭의 그림을 보는 것 같습니다. 천정에는 또 이렇게 프로펠러가 돌아가고 있네요. 이 배 그 창문이 그대로 어, 돼 있는데요. 이 창밖을 한번 보겠습니다. 밖으로 보이는 그 광경, 그 하늘 모습이 정말 한 폭의 그림 같습니다. 정말 멋집니다.
정말 그 이 산속에 이렇게 아름다운 카페가 있다는 것이 정말 신기할 정도입니다. 예, 이렇게 벽면에 또 아기자기한 그 소품들을 전시를 해놨는데요. 네, 이렇게 밖으로 어, 나가 보니까 또, 어, 야외에 에, 이렇게 혼자 앉아서, 어, 사색을 즐길 수 있는, 음, 또, 어, 벤치, 탁자가 이렇게 나무 밑에 다 설치가 되어 있습니다. 의자가 하나씩인 거 보니까 이렇게 혼자서 또 사색을 즐길 수 있는 공간인 것 같습니다. 너무 좋습니다. 여름에도 아주 시원할 것 같습니다. 옆에는 그 개울이 흐르고요. 정말 오셔서, 어, 시간을 보내보시면 힐링이 될 것 같습니다. 바로 옆이 다일공동체입니다. 다일공동체 자연치유센터라고 되어 있네요. 정말 그, 어, 해발 삼백 미터 이상 되는 이 고지에 정말 아름다운 시설이 있습니다. 예, 조금 올라가면 생명의 빛 예배당이 나오는데요. 이 건물도, 어, 세계에서 가장 아름다운 예배당으로 선정이 된 그런 건물이 되겠습니다. 외부에서는 그 내부의 모습을 상상할 수가 없는데요. 내부가 세계에서 가장 아름다운 건물이라고 이렇게 이름이 나 있습니다. 아주 유명하죠. 그래서 많은 사람들이 방문을 하고 있는데요. 우리 마을의 자랑이고 또 가평의 자랑인 것 같습니다. 예, 내부로 한번 들어가 보겠습니다.
이 건물은 세계에서 유일한 그런 건물이죠. 이런 건물은 아마 제가 칠십 평생을 살았는데 한 번도 보지를 못한 것 같습니다. 외국의 유명한 교회들을 많이 가봤지만 또 이런 분위기의 건물은 한 번도 보지 못한 것 같습니다. 정말 우리 나라에서 이런 건물이 있다는 게 굉장히 뿌듯합니다. 이것은 그 러시아에서 기증받은 홍송으로 지은 건물이라고 합니다. 그래서 굉장히 아주 향기도 좋고 너무 아름답습니다. 예, 한번 방문하셔서 어, 힐링하고 가시는 것도 좋을 것 같습니다. 감사합니다.